자, 시작.
야, 이거 슈프림이야?
아, 지금 동영상이야, 동영상.
슈프림? 여기 나이스.
자, 제대로 가. 자, 우리 밥 먹는 시간 오자마자 밥 먹죠. 아, 맛있겠다. 오늘의 스팸.
한번 섞어볼게요.
시온이 왜 그러고 먹어? 불편하게. 채, 그러면. 채.
외발등 성공한다.
실패.
축주 성공.
오, 성공.
중요한 축주. 아, 안타까워라. 복권 당첨.
망해. 거냐고 얘들아.
치킨은?
나눠 먹어야지. 맛있다.
치킨은?
슈프림.
사랑이지. 사랑은 나누는 거야. 빨리 열어. <laughs> 장난이야.
하나씩 다 먹고 있어. 아니 경기장 가서 먹는다며.
지금 먹 지금 그만 먹을 거야. 지금 먹.
트릭샷을 성공시키고 있는 민시우. 뭐야, 주혁아. 우와! 야, 이거 시범하러 가다 너무
종횡무진 멀티 디펜더 최성현. 전반전 킥!
어차피 이따 마셔.
가자.
와, 이러니까 안경 쓴 것 같아. 잘 보여. 나 근시구나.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거, 할 수 없는 거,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것을 내가 꼭
힘차게 힘찬 기운으로 기운 준비. 바로 격파! 격파! 바로! 격파!
끝.
힘듭니다.
와, 끝났다. 초점이 안 잡혀. 좋아.
이제 여기 관님 쳐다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영단 하나, 둘, 셋.